어? 지금 뭡니까 이게? 지금 뭡니까? 아 뭐야 이게? 지금 남의 지금 이거 재물을 지금 이렇게 하기가 말이 돼요? 에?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게? 아니 이거 지금 남의 공무장이 경찰이 지금 뭐하는 짓이야 지금? 아이 경찰이! 야 경찰이 남의 지금 그걸 갖다가 지금 신. 안세훈 변호사님께 지금 전화드리고 있어요 지금.
네, 저 안세현 변호사입니다.
예. 아 변호사님 저 정호영입니다.
네네.
제가 지금 라이브 영상을 찍다가 지금 경찰들이 와가지고 담소 나누고 있는데 막 나가라고 지금 어르신한테 막 소리 지르고 그리고 이제 그 카메라 삼각대 이제 찍은 게 있는데 그걸 발로 차고 갔어요 지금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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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네, 근데 이제 그걸 라이브로 지금 계속 다 찍고 있었고 지금 이미 다 퍼졌거든요 인터넷에.
네.
근데 지금 이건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? 지금 다 찍고 있어요.
재물손괴나 폭행이나 이런 걸로 고소해 볼 수 있죠.
재물손괴나 이제 폭행으로 고소를 할 수 있다.
네.